네 녀석 도대체 정체가 뭐야? 내 이름은 보길 크리에이터죠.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굉장히 반갑습니다. 저 신입 크리에이터 보길이에요. 오늘 제가 실험을 해볼 건데요, 바로 살아있는 불가사리를 잡아왔어요. 사실 제가 잡은 건 아니고요, 부둣가에 가서 낚시 그물에 걸린 이 불가사리를 몇 마리 얻어왔습니다. 이 녀석은 별 불가사리인데요, 별 불가사리하고 아무르 불가사리하고 같이 데리고 왔는데, 아무르 불가사리는 어떤 이유에선지 집에 오자마자 바로 죽었어요. 불가사리를 이렇게 만져보면 굉장히 약간 딱딱한데, 아무르 불가사리는 원래 처음에 가져올 당시에 굉장히 딱딱했었는데 집에 오니까 흐물흐물거리면서 세상을 떠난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실험을 해볼 건데, 불가사리는 포승줄로 묶어도 그것을 탈출할 수 있다고 해요. 제가 이 줄을 준비했는데요, 이 줄로 불가사리를 한번 묶어볼게요. 그리고 과연 이 불가사리가 탈출할 수 있는지 한번 그 결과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만화 스폰지밥 본 적 있으시죠? 거기 나오는 뚱이가 바로 이 불가사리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캐릭터예요. 이렇게 묶으면 되려나? 자, 이쪽으로 이렇게 또 한번 묶어주고요. 응, 이 정도 묶으면 될 것 같아. 이건 절대 못 나온다.
오, 묶었어요. 오! 야, 이건 진짜 못 나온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불가사리를 이렇게 엄청나게 여러 번 묶었거든요. 과연 이 불가사리가 이 줄을 탈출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봅시다.
별 불가사리를 투입해 봅시다. 자, 불가사리의 움직임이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카메라 기능, 타임랩스 기능으로 엄청 빨리 한번 돌려볼게요. 뭐야 이거? 여러분들 불가사리가 너무 쉽게 풀려버렸는데요? 자, 한번 꺼내볼게요. 거의 발 한두 개 빼니까 그냥 완전히 다 풀려버렸거든요? 이건 더 이상 빠지는데 의미가 없어요. <laughs> 와, 뚱이 대단한데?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제가 이 불가사리를 엄청 꽁꽁 한번 묶어볼게요. 과연 엄청나게 꽁꽁 묶은 불가사리도 탈출할 수 있을지 한번 바로 한번 묶어보도록 할게요. 자, 엄청 세게 묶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세요. 자, 이 정도 묶었으면은 진짜 불가사리는, 불가사리 절대 못 빠져나가겠죠? 와, 진짜 이거 나였으면 못 빠져나온다. 이 정도 묶었으면. 자, 바로 이 불가사리 탈출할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봅시다.
아, 이건 못 빠져나가겠지 진짜? 자, 투입.
아니요, 뚱인데요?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엄청 꽁꽁 묶은 불가사리가 탈출할 수 있을지 한번 실험을 해봤는데, 불가사리는 이 엄청 꽁꽁 묶은 줄은 탈출하지 못했어요. 근데 처음에 <laughs> 약간 느슨하게 묶었을 때는 아주 쉽게 탈출했거든요. 와, 신기하긴 하네요. 이 불가사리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가사리. 야, 여기 줄 자국이 아직 남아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는데, 와, 저는 이 불가사리가 이 엄청난 촉수를 이용해서 타-, 솔직히 탈출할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 <laughs> 근데 탈출에는 실패했어요. 한, 제가 한 카메라를 켜놓고 한 세 시간 정도 있었는데 탈출하지 못했습니다. 오늘의 실험 결과 엄청나게 꽁꽁 묶은 불가사리도 <laughs> 이 줄을 탈출하지 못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